인사.
아, 7명이니까 3명이 여기서 연결을 하고서 4명.
와!
박성준 득점.
부심의 역할은 뭐가 있을까요?
주심의 역할에는 forbid zone을 밟았는지나 프레임에 맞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등의 역할이 있습니다. 엔드 라인을 밟았거나 엔드 라인으로 공이 갔을 경우 깃발을 들어 그 주심에게 알리는 것이 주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아주 가끔은 그리워할 거야 널. 사실 가끔은 아니고 자주겠지. 아주 가끔은 눈물이 흐를 거야. 그래도 괜찮다고 되뇌일 거야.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여자가 넣어, 여자!
서준 실점.
1분 남았어. 김준혁 실점이랑 모건이 수비. 하준혁 실점하면 1점 가야 되지.
지환이 수비.
안지환 득점.
안지환 수비, 안지환 득점.
이렇게 땡볕에도 열심히 하는 저희 3반의 모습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몇 분 남았어?
한태훈 득점. 한태훈 득점. 1분 남았어, 1분! 1분 남았어, 1분! 30초 남았어!
마냥 좋은 그런 날이야. 내일 걱정 하나 없이 웃게 되는 그런 날이야. 뭔가 하나씩은 걸리는 게 생기죠. 과연 행복할 수
다시 합니다. 아, 무영빈 득점. 문영민의 득점입니다.
꿈을 찾게 되는 날이야. 너무 기뻐 하늘 보고 소리를 지르는 날. 뭐 이대로 계속해서 버티고 있으면
다시 옆으로 박우재. 야, 이거 1대1 찬스예요. 아! 야, 이거를 잘 때렸죠.
여기 슈팅을 날릴 수 있어도 보통 거의 다 여기 가서 날리거든요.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하준혁이 잡는데 모건이가 패스를 한 번 더 해야 된다.
승리 인터뷰 하겠습니다. 승리한 소감을 말해주세요.
아, 뭐 너무 쉬웠고요, 일단. 아, 뭐 기본이죠, 승리는. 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제가 전에는 추크볼이라는 스포츠를 몰랐잖아요. 이런 리그전이나 이런 거 하면서 이제 팀과 이런 협동 같은 것도 되고, 그 개인 랭킹 같은 것도 있으니까 약간 이게 경쟁심도 생기고 흥미도 생기고, 그래서 굉장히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2조가 이번에 지금 4승 2패로 1위를 달성했는데 네.
야, 1위에요?
근데 소감이 어떤지 조장으로서.
이거는 저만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제 팀원들이 모두 잘해줬기 때문에 일어난
나잖아.
리그 하기 전에는 저희 팀이 다 이겼는데 이번 리그 둘 다 무승부해서 약간 아쉬웠습니다.
우리 팀 선수들에게 한마디.
오늘 다 잘했지만 이제 약간 부족한 부분은 채우면 된다.
예, 전략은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지만 그러면서도 서로를 잘 스캔하며 협동을 이루는 것입니다.
네. 어땠어요, 오늘 경기했을 때?
아니, 자꾸 동점만 나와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 그러니까요. 속상.
자, 그러면 다음 경기 때 이런 부분을 보완해야 될 것 같다, 우리 팀은.
한 사람만 계속 주지 말고 여러 사람. 그러니까 너무 길게 주려고 해요.
중요하다,
공 여기 여러 사람한테 나눠주면 좋겠어.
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예 이번 학기 추크볼 배웠는데 어땠는지.
네, 좀 힘들기도 하면서 재밌고 친구들이랑 이게 같이 팀워크를 맞추자 하면서 약간 재밌었어요.
양호는 특별히 지금 득점 1위를 달리고 있는데 앞으로의 소감과 그 각오.
득점 1등 아무도 못 뺐다고 계속 득점 한 경기당 20득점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그전 한 소감을 말해주세요.
리그전이요? 재밌었어요!
예!
뭐한데!